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오랜만에 갤럭시 Z 플립 세븐과 폴드 세븐에 관한 내용 전해드리도록 할텐데, 그 전에 먼저 갤럭시 워치 에잇 시리즈에 관한 내용부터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칠월 갤럭시 언팩을 통해 공개가 될 것으로 보이는 갤럭시 워치 에잇 클래식형 모델의 캐드 도면 기반 렌더링이 아이티울츠가 온릭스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확인해보시면 마치 갤럭시 워치 울트라와 비슷한 외형을 가졌으나 물리 bezel ring이 전면에 탑재되었고, 전면에는 초시계 부분이 각인되어 있으며 워치 울트라처럼 오른쪽 사이드 센터 부분에 액션 버튼이 탑재되면서 바로 운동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 square 디자인이 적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 크기 같은 경우 갤럭시 워치 울트라와 동일하게 사십칠 밀리미터 단일 모델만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며, 두께는 십사 점 이 밀리미터로 십육 밀리미터의 두께를 가진 워치 울트라보다 더 얇게 출시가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워치 울트라처럼 단독 규격의 스트랩으로 변경된 부분도 확인이 되었는데, 개인적으로 봤을 땐 생각보다 괜찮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일반 갤럭시 워치 에잇 또한 square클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으로 보여지며, 이 부분은 이번 원유아이 에잇의 내부 소스 코드를 통해 확인된 바 있었고, 이 모델 또한 단독 규격의 스트랩만 착용할 수 있도록 변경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Z 플립 세븐과 폴드 세븐에 관하여 전해드리자면, 이번 Z 플립 세븐과 폴드 세븐의 체험 및 데모용 유닛이 사월 삼십일부터 생산이 시작되었다고 하며, 플립 세븐의 보급형 모델인 플립 세븐 에프이 또한 체험 유닛 생산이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플립 세븐 에프이 같은 경우 플립 식스와 동일한 백팔십칠 그램 무게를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플립 세븐과 폴드 세븐의 자세한 캐드 도면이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스를 통해 공개가 되었습니다. 먼저 플립 세븐 캐드 도면부터 살펴보자면 삼백 밀리암페어 더 커진 사천삼백 밀리암페어 배터리가 탑재됨에도 불구하고 두께는 지난 플립 식스와 동일한 육 점 구사 밀리미터 두께를 가질 것이라고 합니다. 대망이 얇아진다는 폴드 세븐 같은 경우 펼쳤을 때 기준 사 점 오사 밀리미터 두께를 가질 것이고, 펼쳤을 때 기준 구 밀리미터 정도의 두께로 현 폴더블 시장에서 가장 얇다고 알려진 중국 오포 파인드 엔 파이브보다 영 점 일 밀리미터 두껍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께 부분에서 현재 X를 통해 여러 의견이 나오고 있는데, 아이티울츠가 아이스유니버스에 의하면 펼쳤을 때 기준 삼 점 구 밀리미터 두께를 가졌다고 하지만, 이는 내부 화면에 탑재된 bezel ring이 미포함된 두께로 bezel ring을 포함할 경우 온릭스가 언급한 대로 사 점 오 밀리미터대 두께를 가지는 게 맞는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접었을 때 기준 팔 점 구 밀리미터 두께가 아닌 구 점 영 밀리미터 두께를 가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 폴드 세븐 같은 경우 티타늄 프레임을 이번 에스 이십오 엣지처럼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며, 이를 통해 내구성 부분에서 크게 개선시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플립 세븐 같은 경우 스냅드래곤 에잇 엘리트가 전국가에 탑재가 될 것이라고 초반에 언급이 됐었으나, 최근에 업데이트된 사항을 봤을 때 국내를 포함한 일부 국가에선 Exynos 이천육백이 탑재될 예정이라고 아이티 매체 샘모바일스를 통해 보도가 되었습니다. 오늘 테크투데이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